최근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자신을 한국 생활 일 개월 차이며 현재는 서울 소재대학의 모 어학당에서 공부 중이라고 소개한 어떤 외국 학생이 쓴 글이었는데요. 외국에서 보낸 택배를 빨리 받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제목으로 시작한 그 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자신은 눈이 정말 좋지 않은 사람인데 지난 주말에 친구를 따라서 처음으로 사람이 붐비는 이태원 골목의 한 클럽에 들어갔다가 누군가와 부딪혀 그만 안경을 떨어뜨리고 말았고 나쁜 눈으로 한참이나 안경을 찾아 헤맸지만 몇 분 후 뒤늦게 발견한 안경은 이미 여러 명이 밟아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외국인 학생은 안타깝게도 본인이 현재 여분의 안경을 가지고 있지 않으며 핸드폰 정도로 아주 가까이에 있는 물체가 아니면 아무것도 읽을 수 없을 정도로 눈이 나쁜 자신이 다음 주 수업들을 대체 어떻게 수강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하소연을 늘어놓았죠. 곧이어 본국의 집에 있는 자신의 물건들은 아직까지도 배송 중이라고 전하면서 그 안에 자신의 여분의 안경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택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냐는 질문으로 글은 마무리 지어졌습니다. 사실 한국인인 우리의 입장에서 이 질문은 다소 어처구니 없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당장 거리를 나가면 모든 번화가에 안경원이 경쟁하듯이 들어서 있고 또 마음만 먹으면 간단한 시력 검사 후에 한 시간도 안 걸려 안경을 제작할 수 있으니 말이죠. 한국에서 오래 거주한 외국인들이 많은 커뮤니티답게 그 게시물에도 한국에서는 안경을 맞추는 건 그다지 신경 써야 할 일이 아니야. 지금 나가서 안경을 맞추고 오면 저녁 먹을 때쯤에는 받을 수 있을 거야. 나도 너 같은 경험이 있었어. 그때는 당황했지만 한국에서는 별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지. 안경원들마다 할인하는 기간이 다르니까 인터넷으로 비교하고 가는 걸 추천해. 나 같은 경우에는 D사에서 맞췄어. 거기가 제일 낫더라고. 하는 오랜 한국 생활에서 얻은 내공들이 가득한 외국인들이 많은 댓글들을 달아주며 글 작성자에게 안도감을 주었는데요. 이렇듯 한국에서는 잘 인식하지 못하던 것들이 외국에 나가보면 실은 굉장히 편리하게 누리고 있었다는 사실들을 알게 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행정서비스를 처리해주는 관공서와 아무리 늦은 시간이라도 편의점에 가서 필요한 물건을 사올 수 있을 만큼 보장된 치안 서비스, 그리고 외진 주택가는 물론 야외에 있더라도 도착하는 음식 배달 서비스들이 그 예들 중 하나죠. 사실 위에 언급한 것들은 워낙 외국인들이나 해외에서 거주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한국의 장점으로 꼽아왔던 것이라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 것들 중 한국이 가장 독보적인 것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한국에서는 안경 제작에 소요되는 시간이 아주 빠르다는 것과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관련 내용을 지금부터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들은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눈을 감을 때까지 전자기기들과 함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눈을 혹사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멀리 보기는커녕 하루에 한 번 햇빛도 제대로 못 본 상태로 온종일 일하는 현대인들에게 눈 건강을 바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하죠. 물론 패션의 형태로 안경을 쓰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시겠지만 이런 악조건 속에서 안경이나 다른 시력 보정 도구들은 많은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인 것으로 특히 요즘에는 자기 몸과 같이 여겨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안경사협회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대한민국 성인 남녀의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를 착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이천십구 년보다도 소폭 상승한 수치로 앞으로 더욱 전자기기들이 보편화되는 세상이 도래하는 일만 남은 만큼 현대인과 안경은 떼어낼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라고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시대가 도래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와 달리 외국에서 안경을 맞추는 일은 아직까지 번거롭고 비용이 많이 드는 신경 쓰이는 일들 중 하나인데요. 한국에서 안경을 맞추는 일이 어느 곳에나 있는 편의점에 가서 필요한 물건을 사오는 정도의 노력이 든다면 외국에서는 맞춤 정장을 제작하기 위해 장인에게 찾아가는 것 정도로 마음먹고 해야 하는 일인 것이죠. 심지어 미국에서는 안경을 맞추기 위해 우선 시력을 검사하는 검안사에게 십만 원이 넘는 돈을 내고 시력 검사부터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력 검사가 끝나면 비로소 그곳에서 받은 처방전을 들고 안경원에 가야 하는 것이죠. 게다가 이렇게 번거로운 절차를 거친다고 할지라도 안경이 제작되는 기간 또한 일정하지 않으며 보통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서야 안경을 받을 수 있죠. 도대체 한국은 무엇이 다른 걸까요? 어떻게 한국에서는 같은 자리에서 시력 검사를 하고 잠시 앉아서 기다리면 몇십 분 내로 안경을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이렇게 한국만이 시력 검사부터 안경을 조제하고 피팅하는 것까지 모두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안경사라는 직업 덕분입니다. 안경사는 안경과 렌즈의 조제와 판매에 종사하는 보건의료인으로 이미 천구백팔십칠 년에 국가시험에 의한 면허소지가 의무화된 전문 직업인데요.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도 나름 엄격해서 국내 전문대학이나 사년제 대학에서 안경광학을 전공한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 전공을 선택한 학생들은 학부 생활 동안 렌즈와 관련된 안광학, 눈 건강과 관련되는 안과학, 안경 제조와 관련되는 안경학 등 전문 지식을 두루 배우기 때문에 어떻게 안경테와 렌즈를 더 나은 형태로 조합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성능과 더불어 착용감까지 보장받는 안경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죠. 사실 하나의 안경을 만드는 일이 쉬워 보이지만 어떤 안경테에 어떤 렌즈를 조합하고 유지시키며 안경의 무게를 적절하게 만드는가 하는 종합적인 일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코 만만한 일은 아니며 이것들이 다 충족되어야지만 좋은 착용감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안경사들에게는 시력 검사 및 안경을 조제하고 피팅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나도 익숙하기 때문에 이제는 세계에서도 찾을 만큼 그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한국은 안경을 빨리 잘 맞추는 나라로 유명하기 때문에 오죽하면 외국인 관광객들 중에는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안경원부터 찾는 이들도 많다고 합니다. 실제로 두 달 전 방송된 제이티비씨 인기 예능 아는 형님에서는 프랑스 출신 모델 겸 배우인 파비앙이 다음과 같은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프랑스 친구들이 한국에 놀러오면 한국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을 시켜주는데 그것은 주로 한강에 가서 치킨이나 짜장면을 시켜 먹는 것이에요. 그리고 뒤이어 가장 해주고 싶은 것은 바로 안경을 맞춰주는 것이죠. 이 답변은 당시에는 그와 함께 방송에 출연한 모든 사람들의 의문을 자아냈는데요. 파비앙은 그 의문증을 해소해 주기 위해 프랑스에서 시력검사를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육 개월을 기다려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삼십 분 안에 안경을 받을 수 있다며 프랑스인들에게 한국 안경원은 신세계와 마찬가지라고 전하면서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파비앙은 그가 알고 지내는 아저씨 한 분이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안경이 깨져서 안경원에 데려갔더니 정말 좋아하셨다더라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뒤이어 그 아저씨는 한국에 올 때마다 안경을 만든다라고 덧붙여 한바탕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객관적인 설문 결과를 살펴보더라도 과거 공개된 외국인 소비자 국적에 따른 한국 안경 제품 구매에 대한 만족도 조사에 따르면 한국 혹은 자신의 국가 중 어느 나라에서 안경을 구매하겠냐라는 질문에 한국에서 구매하겠다는 응답이 무려 칠십삼 퍼센트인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이처럼 한국에 거주하고 있거나 여행 등의 목적으로 자주 방문하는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 안경원과 안경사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긍정적 평가의 이유로는 안경테를 선택하고 렌즈를 가공하는 데까지 평균적으로 불과 십오 분 내외만 소요돼서 업무나 볼일에 시간적인 지장을 전혀 주지 않는다는 것, 또 빠른 시간인데도 검사 결과가 더욱 정확하고 완성된 안경 역시 매우 튼튼해서 만족한다는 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이 질문은 선진국 출신인 사람들의 답변도 포함되어 있는 수치인데요. 프랑스나 독일과 같이 검안 기술이 발달되어 있는 최상의 안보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국가들에서도 시력의 불편함을 겪는 사람들이 최소 일주일에서 최대 몇 개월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에 회의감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 수 있죠. 이와 관련해 독일의 아이웨어 브랜드 아이시베를린의 대표 얀 퀴네시도 한국 안경시장이 아시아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시장이라며 한국 안경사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것이 브랜드의 성공을 불러올 것이라 확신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이해하겠는데 왜 이렇게 외국은 한국보다 안경이 비싼 걸까요? 그 이유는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독점 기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일간지 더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특정 기업들이 전 세계 안경시장 중 절반 이상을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지난해 이백칠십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한 룩소티카는 테와 렌즈의 생산 그리고 유통망 모두를 장악하고 다수의 브랜드를 소유한 채 가격을 쥐락펴락하고 있으며, 심지어 최근에는 미국의 대형 안과의료보험 회사도 인수해 문어발식 독점 경영을 하고 있다고 하죠. 이에 따라 외국의 사람들은 안경점에서 다양한 업체의 제품을 고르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실제로는 모두 한 기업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유럽연합은 공정성을 해치는 독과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업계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와 프랑스 두 기업의 생산품이 달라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고 판단하면서 결국 여러 합병을 승인했는데요. 이에 캐나다 방송국 씨비씨는 온라인 전용 판매로 시작해 단가를 낮춘 와비파커를 비롯한 다양한 신생업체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룩소티카와 경쟁하기에는 역부족이라고 밝히며 독점적 산업구조를 깨야 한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안경시장의 경우는 비교적 한 업체가 시장 전체를 독과점하고 있는 형태가 아니다 보니 소비자 입장에서도 가능한 합리적인 가격대로 좋은 품질의 안경을 구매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경과 같은 필수품은 일상생활에 없으면 안 될 아주 필수적인 물품이니만큼 세계의 어느 시장에서도 독과점이 일어나서 정말 안경이 필요한 사람들이 안경 제작을 망설이는 일만큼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는 말이 있죠. 나안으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또렷이 볼 수 없다는 것도 슬픈 일인데 인간의 기술로 해결이 가능한 상황에서조차 누군가는 오감 중 하나를 포기한 채 불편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 정말 불공평한 일일 테니까요. 혹시 정말 그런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는 전 세계의 사람들이 있다면 한국에 놀러와서 안경 하나씩 맞추고 갔으면 좋겠네요. 이상 무궁화 통신이었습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흥미있고 새로운 대한민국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